그날 보니까 우리가 영욱이 친구더라. 진짜
자, 삼십 초 전. 우리 일 라운드에 킥 좀 많이 써서 그치 초반에 라운드, 야, 라운드가 끝나기 전에 킥을 쏘면 안 된다.
네?
라운드 한 일 분 남겨놓고 이럴 때는 막 확실한 거 아니면 쏘면 안 돼, 킥. 그래서 그걸로 다운되면 점수 뺏기니까 혹시라도 라운드 초반에는 그걸로 다운돼도
예.
킥 차기 전에 너희 오른손 내려온다.
스크램블 만들 수 있으니까. 왜냐면 킥이 절로, 절로 간단 말이야, 자꾸 절로. 그러니까 얘가 너무 편한 거지, 빠지기가.
어제같이 손, 손에서 섞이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이게 힘들어. 멀쩡해.
내가 볼 때 라운드 초반에 스크램블 만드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라스베가스에 도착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 순조롭게 시차 적응 내지는 현지 적응을 잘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오늘 마침 이제, 어, 파이트 스케줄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 박준용 선수가, 어, 현지 시각으로 네 시, 한국 시간으로는 아침 여덟 시 메인 카드 일 경기로, 어, 확정이 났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 뭐 스케줄도 다 받았고 해서, 음, 마지막으로, 어, 모든 시간이나 모든 스케줄 다 점검하고 이제 완벽하게, 아, 시스템을 맞춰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뭐 보시면 알겠지만 박준용 선수 지금 그 평상시 하던 스파링도 지금 아직까지 소화해내고 있고, 어, 체중은 빼고 있지만 그렇게 많이 지쳐하는 모습이 아니라서, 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번에 메인 카드에 일 경기에 들어갔는데, 어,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무래도 유에프씨에서도 에릭 앤더슨 선수와의 경기를 많이 기대하고 있는 것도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계신 분들도 아침 여덟 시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로킹에 자꾸 맞지 말고. 준아, 봐봐. 여기서 이걸로 잡아 얘를. 무조건 이렇게 잡고 다시 이렇게 하라고. 그렇지.
그렇지. Go.
Don't, don't swing like this on the left side. Yeah,
Finish, finish, finish.
There's nothing wrong with it. If you want to stand the hip out, that's when
자, 십 초. 더 따라가, 더 따라가, 갔어, 갔어. 더 따라가, 더 따라가. 따라가. 피니시까지 오케이, 따라가.
아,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계속 펴 있잖아. 이거 계속 펴 있잖아. 그럼 얘로, 얘로 주려고, 얘로, 얘로. 얘로 주는 거 내가 항상 이렇게. 이 손도 이거 싱글이 계속 이거 생각하고. 저 힘이 좋지 마. 하고 와서 너무 블로킹해. 계속 맞잖아. 오케이. 자. 어.
첫날은 잠을 좀 못 자서 괜찮은데 지금 뭐 잠도 잘 자고 괜찮습니다. 뭐 이겨내야죠. 뭐 시차, 시차 때문에 시합 못해요 할 수 없잖아요. 어, 시합을 좀 빨리 뛰고 싶었는데 조금 그 전에 있던 그 계획표보다 조금 더 시합이 빨라서 저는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빨리 시합을 하고 싶어서. 네, 기다리는 게 너무 곤욕입니다. 지금 땀 빼고 있습니다.